카톡에서는 어떤 한 가지의 실수로 읽씹이 난다기보다는 이렇게 마이너스 요소가 계속 쌓이고 쌓여서 읽씹이 나는 겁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카톡 호구편이에요. 남자들 카톡 진짜 못하죠. 여자 좀 꼬신다는 남자들도 카톡 스킬은 형편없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클럽이나 길거리 가서 번호까지는 받는데 연락하다가 계속 연락이 툭툭 끊기는 거죠. 그래서 이번 카톡 호구편을 준비를 했습니다. 카톡 못하는 남자들의 특징 중에 이게 있어요. 카톡에 킥킥킥킥 너무 많은 남자들. 웃기지도 않은데 자동으로 킥킥킥을 달고 사는 거죠. 그냥 실없는 놈으로밖에 생각 안 해요. 여러분의 프레임을 스스로 깎아먹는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초반 매력을 좀 높게 박았거나 객관적으로 여러분이 여성분보다 더 괜찮을 때는 카톡을 잘 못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착각을 하고 사는 거죠. 난 카톡을 잘해. 그러나 객관적으로 여러분보다 괜찮은 여자는 못 만나죠. 특히나 일반 남성은 카톡을 못하면 만날 수 있는 여자가 정말 없습니다. 우리가 여성의 연락처를 받으면 카톡을 통해서 서로 밀당을 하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남자들이 여기에 속하죠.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마음에 드는 여자랑은 카톡이 잘 안 이어진다고. 그만큼 많은 일반 남자들이 여기서 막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카톡에서 기억할 건 여러분의 프레임을 잘 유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카톡으로 이끌어내야 될 출력은 내가 보내는 킥킥킥이나 이모티콘만으로도 상대방이 느끼기에는 특별하게 다가오게 만드는 것입니다. 직장 동료가 보내는 킥킥은 별 느낌이 없지만 나보다 선배가 보내는 웃음은 기분이 좋았던 적이 있을 겁니다. 관심 없는 여자애가 보내는 웃음은 별 느낌이 없지만 관심 있는 여자가 보내는 웃음에 기분이 좋았던 적이 있을 겁니다. 한마디로 높은 가치의 상대방이 보내는 웃음은 특별하게 다가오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 또한 이 웃음을 계속 남발하잖아요. 그럼 이제 더 이상 그 웃음이 가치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계속 특별하게 다가오진 않겠죠. 굳이 여러분의 점수를 깎아먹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보상받고 있다, 상을 받고 있다는 느낌을 갖게 해줘야 됩니다. 호구남이 보내는 기프티콘보다 여러분의 웃음이 왔을 때 더 기쁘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웃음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여성에게 웃음을 쓰는 이유는 뭐 대부분이 좋은 사람으로 보이려고, 여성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많이 씁니다. 앞으로 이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여자한테 좋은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서 카톡을 하면은 어차피 그 여자 못 만나요. 여자는 좋은 사람을 안 좋아해요. 매력 있는 사람을 좋아하지. 여러분이 웃음을 쓸 타이밍은 첫 번째, 여성을 놀리거나 장난을 칠 때, 두 번째, 여성이 내게 호감 신호를 보내줄 때, 세 번째, 여성이 나한테 잘 보이려는 노력을 할 때, 네 번째, 분위기를 전환할 때입니다. 위에 해당 사항이 있을 때 킥킥이나 이모티콘을 사용을 한다면 상대방은 보상이라 생각을 해서 더 받고 싶어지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만약 시도 때도 없이 남발을 합니다. 호감 신호란 느낌보다는 형식적인, 가식적인 웃음으로밖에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는 보상의 차원으로 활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성이 여러분을 놀린다거나 무시한다거나 비호감 신호가 담긴 말을 했어요. 근데 무시당한다는 것도 모르고 웃으면서 받아준다면 여자는 당신과의 관계에 더 이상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킥킥을 남발한다면 여자한테 호감 신호가 안 나와도 계속해서 투자하는 구도가 되고 여자 입장에서 봤을 때 그냥 니디한 남자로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카톡에서는 어떤 한 가지의 실수로 일십이 난다기보다는 이렇게 마이너스 요소가 계속 쌓이고 쌓여서 일십이 나는 겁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